이야, 날씨 좋네요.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이 두리둥실 떠가는, 여기는 남덕유산 끝자락 아래 장계면인데요. 전라북도 장수군 장계면 오늘 장날입니다. 네, 매월 삼 일, 팔 일이 예, 오일장인데요. 오늘 장구경 여러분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봉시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역시 가을에는 감입니다. 감. 예, 단감도 있고요. 사과도 있고, 또 이거 돌배? 또 돌배.
돌배 삼만 원.
이건 한 망에 얼마예요? 삼만 원. 이제 이건 저 약으로 뭐 가래.
네, 약도 짜고 술도 담고 집도 짜고.
아, 그러니까. 예, 요거 이제 가래 기침이 아주 좋고. 대봉시는 이렇게 한 박스에 얼마, 이게 얼마요?
이만 오천 원.
싸네요, 대봉시.
대봉을 싸.
어, 야, 좋네요. 이만 오천 원씩. 풍성합니다.
싼데 얘는 물어보고만 가네. 아유, 장사 너무 안 되고.
사람이 없죠? 장사 감대. 생강도 있고, 아까 생강이 그냥 푸짐하네, 푸짐해.
응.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배추는 얼마요, 어머니, 이제? 한 포, 사천 원.
다 사천 원.
배추값이 아직도 짱짱하네. 배추 이렇게 크네요, 포기는. 사천 원씩. 많이 파시는가 보네, 그래도 배추, 어머니? 음. 아따, 무. 무는 이렇게 한 단에 만 원씩이네. 무가 큽니다. 무가 만 원씩. 한 묶음에 만 원씩입니다. 무가. 쪽파는 육천 원이네. 쪽파는 육천 원. 거의 김장할 때 쓰는 양념용 갓 한 단에 오천 원씩입니다. 양념료가 한 단에 오천 원. 예, 여수 돌산갓 오천 원씩 팔고 있네요. 오늘 김장 준비하는 또 생강, 생강은 만 원씩이고요.
생강, 생강.
당근도 오천 원, 양파도 한 바구니 오천 원씩. 미나리, 예, 미나리도 있습니다. 미나리, 뭐, 깐 쪽파, 오늘 풍성하네요. 깐 마늘, 마늘 이거 큰 자루는 만 원, 예, 큰 것은 만 원, 오천 원씩. 예, 깐 마늘 지금 팔고 있네요.
여기도 양파, 뭐 도라지, 표고.
이거 보고 어디고요? 요거 둘 거요.
어디 갔네요, 주인이? 예, 여기에 갓도 있고 오늘 많이 가져오셨네요. 이게 차에 또 배추 뽑아서, 무 뽑아서 이렇게 가져와서 팔고 있네요.
이거 이거 만 원씩인 건가?
만 원씩인구만요.
아, 이거 싸네.
예, 싸고 좋네. 무는 만 원씩 이렇게 뭐 한 열대 개 들어가네. 무 다발이 큽니다. 장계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식사했어요?
예.
예. 가시, 청가시 좋네, 이건.
예.
돌산가시요?
아니요, 돌산가 저기.
아, 이건 갓, 갓 오천 원이요?
예.
폭, 포기가 크네, 다발이. 오천 원 있고, 생강도 있고. 생강은 만 원인가요?
예.
이제 김장철이라서 생강이 이제 많이 나가네요. 생강 만 원. 또, 파, 파래요, 청각이요. 청각. 김, 김치에 넣는 김장할 때 청각입니다, 청각. 대봉시도 있고, 단감도 있고, 고들빼기. 뭐요, 지금? 아, 이 능이요? 아니, 굽더덕이?
아니, 예.
아, 또 버섯이 아직도 있네요.
엔자 싸죠.
어, 이제 마지, 얼마요?
그거 삼만 원.
삼만 원 굽더덕이. 아이고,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건 일 킬로그램가 더 되는 것만.
저 이건 이 킬로그램.
이, 이, 이 킬로그램. 야, 굽더덕이 이게 초장 찍으면 이게 통통합니다, 이게.
음. 아주 좋습니다.
아따, 이게. 이야, 아따, 이게 대, 대물이네.
예.
대물 굽더덕이.
소가 발보다 안 깨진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완전 이게 매트 침대처럼 푸석푸석하면서 단단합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삶아서, 예, 초간장 찍어 먹고 또, 예, 또 나는 어떻게 하면 또 소면, 소면 삶아갖고 또 그 골뱅이, 골뱅이 두, 두 깡통 넣어놓고 쪼개서 넣어놓고 요거 해갖고 같이 해놓으면 골뱅인지 굽대덕인지 몰라 갖고 그, 그 식감이 끝내줘 버려.
초간장 찍어 먹고, 돼지고기다 삶아 먹고, 무쳐 먹고. 예. 골뱅이 맛있지.
그러니까 여기 가면 에이, 아주 맛있어요.
쌉싸름이가.
이게 굽대덕이가.
인자 나오?
저는 어떻게 보면 그 능이보다 이게 먹는 거로 이게 더 맛있어.
이거 훨씬 맛있어.
이게 아니, 식감은 이게 더 좋습니다.
이게 아니요.
굽대덕이, 굽대덕이.
어, 굽더더기 버섯.
맛있지 이거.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삭아삭하니.
아삭, 아삭하고 식감이 쫄깃쫄깃해.
삶아갖고 초장 찍어 먹으면 아삭아삭.
예. 예. 요, 요것도 아주 몸에 좋고 아주 좋은 겁니다.
맘에 좋고 네가 좋고 내가 좋고.
예, 누이 좋고 매부, 매부 좋고 오빠 좋고 누이 좋고 언니 좋고 다 좋아.
영, 영, 영선이한테 갔다 왔어요?
영, 영심이?
네.
아, 근데 안, 다음에 가야지. 다음에 가야지. 내가 장계 언니가 그런다고 얘기해 줄게, 내가.
네, 장경계.
<laughs>
남원 잘 다니는 우리가.
아, 그리고 말.
아들네 집 가.
예. 아들은 또 남원에 살고 계시고 봐? 예.
하야, 하야 집이요.
아. 쪽파는 이게, 쪽파는 얼마요?
칠천 원.
치, 치, 이제 좀 내렸네요. 쪽파. 예, 한 다발에 칠천 원, 원래 만 원, 만 오천 원까지 갔는데, 이게 깐 쪽파도 있고, 이게 안 깐 쪽파도 있고. 핫다 무는, 이건 그냥 애기 무네?
알파리.
알, 이거 알타리 무라고 이거 불어? 이거 얼마예요? 칠천 원. 알타리 무, 이거 알타리 무. 요거 그냥 그대로 이 무째 김, 김치 담궈가지고 고춧가루 팍팍 넣고 먹으면 맛있습니다. 예, 돌산갓 여기 있네요. 배추는 얼마요? 만 원씩 얼마요? 세 개에 만 원. 배추가 여기 좀 저렴해. 배추 이렇게 세 개에 만 원. 통이 엄청 큽니다. 통이 배추 세 개에 만 원. 야, 좋습니다. 장수거 고냉지 배추입니다. 세 개에 만 원씩. 이제 여러분들 김장 준비 이제 이번 주부터 서서히 김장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겨울에 드실 또 봄이 올 때까지 드실 예, 김장 준비 하시려면은 장계 전통시장, 예, 장계 재래시장에 오셔서 한번 양념도 준비하고 배추나 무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이었습니다.